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장소 일곱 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기 힘들 정도로 아름답고 기이하여 해마다 많은 관광객들이 멋진 광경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있죠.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 이 멋진 풍광을 보고 있으면 이곳이 과연 지구가 맞는지 눈을 의심하게도 하죠. 그럼 지금부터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일곱 가지 멋진 장소를 소개합니다. 칠 위는 중국의 장해 단샤입니다. 이곳은 장해 단샤 국립지질공원으로 너무나 아름다운 색상의 암석 지형을 자랑하죠. 이 국립공원은 중국 북서부 간수성의 장해시 근처에 위치하며 오백십 평방킬로미터의 면적에 걸쳐 자리 잡고 있으며 이 국립공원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국립지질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곳의 다채로운 색상의 암석 지형은 중국 언론으로부터 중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형 중 하나로 선정되어 해마다 국내외 많은 관광객이 찾는 관광 명소가 되었죠. 이 지형은 부드러운 표면, 날카로운 형상과 함께 수백 미터에 달하는 높이를 자랑합니다. 이 지형은 약 이천사백만 년 이상의 기간 동안 사암 및 여러 광물로 구성된 지질의 퇴적 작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은 미국의 그랜드 프리즈매틱 스프링입니다. 이곳은 미국의 옐로스톤 국립공원 미드웨이 간헐천 분지 지역에 존재하는 온천으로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온천이며 세계적으로는 뉴질랜드의 플라잉 펜 레이크, 도미니카의 볼링 레이크에 이어 세계 삼 위 규모의 온천입니다. 이곳은 천팔백칠십일 년 실시한 지질조사에서 지질학자들에 의해 주목되었으며 눈에 띄는 색채 때문에 그랜드 프리즈매틱 스프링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곳이 이렇게 아름다운 색상을 내는 이유는 매트라는 미생물 때문인데 이 미생물은 녹색에서 빨간색까지 다양한 색상을 생성하며 미생물 매트의 색상양은 엽록소와 카로티노이드의 비율과 유출수의 온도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름에는 미생물 매트가 주황색과 빨간색을 띠는 경향이 있는 반면 겨울에는 짙은 녹색을 띠죠. 또한 극도로 뜨거운 온천 가운데는 미생물 매트가 살지 못하기 때문에 물 고유의 파란색을 나타냅니다.
오 위는 볼리비아의 살라르 데 우유니입니다. 이곳은 볼리비아에 있는 건조 호수로 그 넓이가 만 육백 평방킬로미터에 이를 정도로 매우 광활합니다. 이 건조 호수는 삼천육백육십 미터 높이의 안데스 영봉과 가까운 볼리비아 남서부 포토시주와 오루로주에 자리 잡고 있으며 세상에서 가장 큰 거울 또는 우유니 소금 사막으로 불립니다. 낮에는 푸른 하늘과 구름이 건조 호수에 투명하게 반사되어 절경을 이루고 밤에는 하늘의 별이 호수 속에 들어있는 듯한 장관을 연출해 해마다 많은 방문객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하늘의 모습이 그대로 소금 호수에 끝없이 넓게 투영되어 반사되기 때문에 하늘 속에 머무는 듯한 착각을 느끼게 하며 이러한 놀라운 장관은 세계적으로 많은 사진작가들의 작품으로도 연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투르크메니스탄의 The Door to Hell입니다. 이곳은 말 그대로 지옥으로 가는 문처럼 불은 절대 꺼지지 않으며 으스스한 분위기마저 연출하죠. 사실 이곳은 천연가스 분화구로 이 분화구는 투르크메니스탄의 수도 아시가바트에서 북쪽으로 약 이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카라쿰 사막에 위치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소련의 지질학자가 이곳에 매장되어 있는 지하자원을 연구하던 도중에 천연가스가 풍부한 동굴을 우연히 발견했는데 굴착기로 동굴을 뚫다가 추락하는 사고를 당했죠. 이 사고로 지름이 오십에서 백 미터 정도로 추정되는 구멍이 생겼으며 유독가스가 발생하는 것을 막기 위해 구멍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 구멍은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 불타고 있으며 현지인들은 이곳을 지옥으로 가는 문이라고 부릅니다.
삼 위는 베트남의 하롱베이입니다. 이곳은 베트남 북부 꽝닌성 통킹만 북서부에 있는 만의 명칭이며 크고 작은 삼천여 개의 기암괴석과 섬으로 구성되어 있죠. 마치 명작 조각품을 감상하는 듯한 섬들의 경관은 태양의 위치에 따라 빛이 변하고 비나 안개에 의해 또 다른 정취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지질학적으로는 광대한 석회암 지역으로 석회암 지역이 자연풍화 작용으로 인해 현재의 모습이 되었죠. 전체 지형은 기암괴석과 섬들이 빽빽하게 모여 있으며 몇몇 섬에는 실제로 사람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섬의 꼭대기에는 울창한 정글 식물이 우뚝 솟아 있어 장엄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페루의 와카치나입니다. 이곳은 페루의 수도 리마에서 남서쪽으로 네 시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사막 한가운데에 있는 작은 오아시스와 모래 언덕으로 둘러싸인 마을입니다. 이 마을은 약 백 명의 주민이 살고 있지만 매년 수만 명의 관광객이 찾아오는 관광 명소이며 전 세계 많은 국가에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이곳의 여행 패키지를 끊임없이 판매하고 있죠. 이 그림 같은 오아시스는 지하 대수층에서 자연적으로 물이 고이면서 생성되었습니다. 마르지 않는 오아시스로 인해 처음에는 몇몇 사람이 거주하였으나 지금은 조그마한 마을을 조성하여 살고 있으며 이 멋진 풍광을 감상하기 위해 전 세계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마을 주변은 최대 오백 미터 높이에 이르는 모래 언덕에서 샌드보딩을 즐기는 명소로도 유명하죠.
일 위는 모리셔스 섬의 underwater waterfall, 즉 수중 폭포입니다. 이곳은 인도양의 작은 섬인 모리셔스 연안에 위치하며 많은 사람은 이곳을 모리셔스 수중 폭포라고 부르고 있죠. 바다 자체에 잠긴 장엄한 폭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될 만큼 아름답고 장엄합니다. 모리셔스 섬은 지질학적으로 해저에서 솟아오른 바다 대륙붕에 위치하고 있으며 섬의 해안에서 해저까지 사 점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으로 이어지는 점진적인 경사가 있죠. 이 바닷속 폭포는 실제로는 모래와 미사 퇴적물이 경사면을 따라 미끄러져 내려와 심연 속으로 떨어지면서 형성된 착시 현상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하늘에서 보면 해저의 모래와 미사가 마치 폭포에서 쏟아지는 것처럼 보이거나 모리셔스 섬 전체가 거대한 하수구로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